자, 매력 자기님들 안녕, 반갑다. 자, 인사말을 좀 바꿔봤는데 괜찮은가 모르겠다. 자, 요시 홈페이지가 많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 그치? 요새는 요시 이 그림을 보면 기분이 상당하게 좋다가 살짝 다운되고 조울증처럼 <laughs> 염병을 하고 있는데, 자, 요시 플랫폼 팜 2.0 지금 <clears throat> in progress progress finished 끝난 거랑 하고 있는 거랑 두 가지가 있는데, 말씀드렸던 BSUD와 DXCT 부스터, 그 다음에 스몬, 그 다음에 오늘 나온 자 SFC와 USDT가 있는데, 야, 이거 드나켓을 가지다 보니까 드나켓 부스터 보석을 쓸 수가 있네. 아, 좋다. 자, 요거를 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 자, SFC 붕어빵과 함께 USD, BUSD가 아닌 USDT가 필요하다. 이게 뭐냐 하면 BUSD는 바이낸스 달러 같은 개념인 거고, 요거는 테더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를 하는데 USDT라고 있다. 이거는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면 될 것 같고, 나는 푸케인이란다. 푸코인에서 <laughs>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다. 내가 필요한 양을 한번 보도록 하자. 자, 보자. 내가 가지고 있는 SFC 붕어빵의 개수는 1757개. 내가 그 다음에 같이 1대1로 묶어야 될 USDT의 개수는 275.5855402이다. 점점점점이다. 자, 요거는 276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276개를 사도록 하겠다. 아, 상당히 말 빠르다. 자, 276개, 276개. 연병 276개. 아, 좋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오토가 필요 없겠지. 1 할까? 아, 0.5가 들어가네. 0.5가 들어가고 0.5면은 거의 30 몇만원이지. <clears throat> 사보도록 하겠다. 내가 기침이 조금 난다는 거 좀 이해를 해주길 바라고. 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내가 오늘 스타몬이 내일 12월 29일 UTC 시간으로 9시에 오픈이 되거든. 그러면 우리 한국 시간으로 플러스 9시간을 하면 오후 5시에 스타몬이 게임이 오픈이 되는데 스타몬 캐릭을 아직 사지를 못했다. 자, 일단은 내가 USDT 샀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이거 참, 이거 참.
뭐야? 됐다! 이렇게 하면은 금액을 승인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스텝 1 SFC 금액을 승인한다. 눌러보자. 그러면 또 이렇게 거래 수수료 포함하고 권한이 생기는데, 자, 승인을 하자. 그러면 붕어빵과 USDT의 가격으로 서로서로 조인이 되면서 조인이 되고 합쳐지면서, 자, 금액을 승인하자. <clears throat> 오늘 목이 많이 잠기네. 빰빰빰빰 빰. 자, staking을 하자. Staking, stake. 자, 세 번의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스테이크를 할 수 있고, 이게 이제 가스비가 상당히 이제 자주 들어가기 때문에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자, 53만 7천원씩 이게 이제 달러 표시가 나오거든. 요시는 상당히 좋은 게 달러 표시가 나온다. 자, 그리고 부스터 한번 넣어보도록 하자. 내가 지금 정말 이 부스터 너무나 아까운 게 뭐냐면, 보석을 내가 10억 주고 샀는데, 드나켓을 몰빵을 하기 위해서 샀는데, 드나켓이 팜이 없어짐으로 인해서 내가 이 드나켓 요 보석의 값이 80%, 마이너스 80%가 돼버렸다. 뭐야? 자, 저장해버렸고, 저장하고, 아따, 이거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내가 오늘 텐션을 조금 높게 하는데, 나 상당하게 있잖아. 다운돼 있어. <laughs> 나 그렇게 기쁘진 않아. 그러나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건 믿음이 있기 때문이야. 믿음. 믿어라! 믿습니까? 방금 화살촉을 따라 했다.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마지막 저당까지 보석 총 4개가 있는데, 그때 팔았다면 10억씩 40억이 됐겠지. 그러나 나는 팔지를 못하고 개 폭망을 해버렸다. 보석은. 녹색 3개와 파란색 하나를 넣어서 1.42를 만들었다. 자, 오늘이 9월 29일이 아니네. 12월 28일 밤 9시 29분인데, 이거 내일 밤 9시 29분에 <clears throat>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 자, 우리 요새는 또 오늘 비트코인 가상화폐 하방을 받고 있는데, 우리 모두 2022년 1월달부터 좋은 일 생기길 바라며 이 영상 오늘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겠다. 예. 자, 빠염!